삶이 갑갑하고 무료하게 느껴지는 날이 있다. 늪에 빠진 듯 허우적거리는 것만 같은 날. 누구나 알만한 그런 날 말이다. 하루하루가 잘 풀리지 않는 느낌이 들 때면 나는 다음의 순서대로 구체적으로 묻고 답한다. 첫째, 배고픈 건 아니지? 둘째, 잠을 제대로 못 잔 거야? 셋째, 쓸쓸하거나 외롭거나 그런 건가? 그렇다고 치자. 만난 것이 당기고 꿀잠 좀 자고 싶고 누군가 또는 무엇인가가 그리운 거다. 각각의 경우에 따라 대응할 방법과 처신이 있겠지만 세 가지를 한꺼번에 완화하는 방책도 있다. 실컷 걷는 것이다. 쉽게 표현해 그저 무지막지하게 걸으면 된다. 그러고 나면 무엇이든 맛나게 먹을 수 있고 곤하게 잠들 수 있고 외로움도 잠시 덜어낼 수 있다. 강변을 하염없이 걷다 나무 벤치 하나가 비면 자리를 잡기도 한다. 조금 빈약한 샌드위치나 김밥 한 줄로 허기를 달랠 수도 있다. 생수 한 병을 들이키는 시원함도 있다. 간결함이 주는 위로와 격려다. 그렇게 걷다가 허락이 되면 다리에 힘을 주고 발을 굴러 뛰기도 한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겸허하게 조금만 뛴다. 나이를 넘어서려 욕심내지 않는다. 나이와 다투려고 몸부림치지 않는다. 다만 오래 반복되었기에 익숙해지기만 하고 힘껏 살아내기가 귀찮아진 내 삶의 위태로움에 맞서는 실천으로서 뛰는 것이다. 충만했던 기운이 잦아드는 삶. 그 위태로움에 맞선 실천. 누군가에겐 색소폰 연주겠고 캘리그라피나 요가이기도 하겠지만 걷고 달리고 느끼고 생각하는 그것이 나로서는 예술이다. 아내와 걷기에 열심이었던 시절이 있다. 가장 좋았던 기억은 여수 앞바다 금오도의 비렁길이다. 비렁길로 향하기 전 경험한 이들에게 어떤데? 라고 물었을 때 돌아오는 대답은 걸어보면 알아로 모아졌고 정말 그랬다.
그러나 명소를 찾아 하는 트레킹이나 산책은 나의 걷기는 아니다. 트레킹 코스까지 차로 이동해 산책길에 들어서야 시작되는 걷기는 어딘가 부산스럽다. 혹시 이 말에 걷기 명상을 떠올리는 분이 계실지 모르나 그것도 아니다. 의식을 발에 집중하여 천천히 발 동작과 발이 닿는 느낌을 매 순간 놓치지 않고 알아차리며 걸어야 한다니. 그런 복잡한 수행은 내 스타일이 아니다. 어떤 이는 건강, 건강, 건강 주문을 외우듯 걷는다고 한다. 간절한 바람이 얼굴 가득 씌어 있는 모습을 보면 그가 정말 건강하기를 마음속으로 응원하지만 그것도 나의 걷기는 아니다. 걷기는 겸허함에서 시작한다. 주변의 것들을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마음을 열어 느끼는 감수성에서 시작된다. 겸허하게 걸으려면 우선 날씨부터 살핀다. 따스하게 햇빛 비치는 날도 좋지만 바람 거센 무겁고 거친 날에도 오, 정말 멋진걸? 인사를 건네면서 시작한다. 자연의 오늘을 묻고 그에 맞추어 옷과 신발을 준비하고 거실의 난초에게 다녀오마고 눈길을 보낸다. 신발끈을 묶고 난 뒤 잘 부탁해 라며 신발의 어깨도 툭툭 쳐준다. 그리고 호기심 가득한 눈을 반짝이며 문 밖으로 나가면 된다. 그 다음은 몸과 마음을 맡기는 게 전부다. 어디를 돌아 언제까지 돌아온다는 목표와 계획은 걷기에 어울리지 않는다. 영등포 뒷골목, 명동과 소공동의 북적이는 거리, 백화점 지하 푸드코트에서 맨 위 식당가, 서촌에서 북촌으로 이어지는 옛길, 대학 캠퍼스 등등. 눈을 열고 마음을 열어 무엇이든 보고 무엇이든 느끼며 걸음을 흘려보낸다. 걷기는 인내가 필요한 작업이다. 빨리 돌아보고 싶고 얼른 되돌아가고 싶은 마음을 견뎌야 한다. 계속해 무언가 새로운 것이 눈에 들어오고 귀에 들리는데 명상처럼 무념무상에 젖어들 리 없다. 생각은 꼬리를 물고 마음은 계속 흔들린다. 자전거를 타듯 언제나 좌우로 흔들리고 균형을 잃고 되찾고를 반복하며 앞으로 나아간다. 나는 그대로지만 눈으로 읽고 마음으로 느낀 세상이 보태져 새로운 내가 된다.
지난 설 연휴의 마지막은 화장실 청소로 끝났다. 화장실 청소에는 아들 몫이 있다. 가끔은 설거지를 함께 하거나 이번 설거지는 내 몫이라고 미리 못을 박는다. 아들의 대학 시절이었을 것으로 기억한다. 함께 설거지를 하며 운을 뗀 적이 있다. 마지막 설거지가 언제였지? 꽤 오랜만인데요. 사실 설거지 귀찮고 싫다. 너도 그럴 거 아니냐? 네, 그렇죠. 도대체 우리 몫의 설거지를 그동안 누가 한 걸까? 누군가가 했겠죠? 그래, 누군가 고맙게도 했지. 하고 있고 할 거고 잊지 말고 살자. 네. 그날 이후로 같은 이야기를 반복하지 않았는데 설거지나 화장실 청소를 시키면 뚱한 표정으로라도 나서니 나름 수긍하고 새겨둔 모양이다. 설거지는 설거지로 끝이 아니다. 적당한 때 싱크대 개수구도 청소해야 하고 거름망도 닦아야 한다. 오래된 아파트에 살 때는 개수구 밑에 작은 정화조 같은 통이 있었다. 개수구 거름망을 빠져나간 음식 찌꺼기가 그곳에 들어차면 물이 싱크대로 역류하니 물 빠짐이 이상하다 싶으면 점검도 해야 했다. 그렇게 설거지와 욕실 청소와 이불 빨래를 해준 누군가. 저마다 떠오르는 얼굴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한다. 손톱을 깎거나 면도하는 일도 설거지처럼 때가 되면 하지 않을 수 없는 일이다. 그러나 누가 시키지 않아도 알아서 한다. 이유는 내가 불편하고 남에게 시킬 일이 아니니까. 그런데 설거지는 타인에게 미루었으니 더군다나 미안하고 감사하다는 말도 아끼며 살았으니 죄스러운 일이다. 평생을 신세지고 살았으면서 그 고마움을 알아차리지 못하다 간혹 알아차리며 부끄러워한다. 이만큼이 지금껏 세상 살며 배우고 익혀 겨우 도달한 수준이니 딱하다면 딱한 노릇이다. 평생 도와주고 보살핀 이들도 제대로 알아차리지 못하고 있지 않은가 말이다. 어질고 인자함이란 바로 보지 못하고 고마워하지 않음에도 이들을 보살피는 너그러움과 인내심에 주어지는 찬사일 것이다.
나는 지금껏 어찌어찌 살아온 내 자신을 종종 이런 말로 격려한다. 고생했고 애썼다. 이런 칭찬도 한다. 그만하면 잘해낸 거야. 가끔은 이런 말도 건넨다. 운이 좋았기 때문이지 충분히 잘한 건 아니야. 진지한 성찰을 토대로 깊은 철학적 의미를 끌어내는 건 잘하지 못하고 하지 않기도 한다. 길게 생각하는 걸 번거롭게 여기기도 한다. 필요하지 않다고 생각할 때도 있다. 그렇게 요리조리 생각하지 않아도 대부분 자기 자신은 분명하고 확실하게 알고 있다. 아슬아슬했다는 것, 정성을 다하지 못했다는 것, 살짝 뭉치고 넘어갔거나 요령이 통했을 뿐이라는 것, 정말 어리석었다는 것. 변명을 하려니 길어지기 십상이고 부끄러움을 덜려다 보니 논리가 복잡해지는 경우가 많다. 내가 좋아하는 앤소니 드멜로 신부가 쓴 일 분 지혜라는 책이 있다. 일 분의 통찰과 지혜를 담아낼 수 있을까? 책의 첫 장을 열면 일 분, 그렇게 오래 걸려야 하느냐고 묻는다. 달이 뜬 걸 바라보는데 몇 분이 필요할까? 감았던 눈을 뜨면 그만이다. 문제는 눈을 안 뜨거나 못 뜨는 것이다. 남을 들여다보려니 어렵고 세상을 읽어내는 건 복잡하지만 자신을 들여다보는 건 눈 뜨면 바로다. 그러다 보면 자신에게 긴 이야기는 더 필요 없기도 하다. 내가 나랑 이야기를 마쳤는데 그걸 글로 써내려면 방학 숙제에 밀린 일기 쓰기처럼 되어버려 무척 난감하다. 오늘이 왔고 나의 하루가 시작됐고 먹고 웃고 일하면 됐지. 꼭 거기에 반성의 글을 얹어야 한다니. 내 스타일이 아니다. 토니 모리슨의 말을 빌리자면 인생의 어느 순간이 오면 이 세상의 아름다움은 그 자체로도 충분해진다. 사진으로도 남길 필요 없고 그림으로 그릴 필요도 심지어 기억할 필요도 없다. 세상이 거기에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충분하다.
교회에 오래 다녔으니 찬송가를 많이도 불렀으나 지금은 못 부른다. 가까운 후배가 요즘 마음으로 찬송하지 않는 것이냐고 물어와 솔직하게 답한 적이 있다. 요즘은 한 곡만 계속 부르는데 그나마도 다 못 불러. 어떤 곡을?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누구나 다 아는 노래를 부르면서 왜? 하여튼 울어. 그래서 다 부르지 못해. 노래는 이렇게 시작한다. 감사해요. 깨닫지 못했었는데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라는 걸. 이 한 소절을 끝마치기가 힘들다. 감사해요라는 발음을 내는 순간 이미 울먹이기 시작해서 깨닫지 못했었는데를 부르면서는 눈물이 터진다. 아주 오래 그랬고 지금도 다르지 않다. 삶이 순간순간이니 그때그때 노래도 한 곡이면 충분하다. 그리고 마음이 통해 함께 부를 수 있다면, 하나의 꽃에서 멈추지 않고 여러 꽃이 함께 핀다면 그것이 사과나무다. 몸으로 걷고 뛰고 수련을 거듭해 무엇인가를 얻으려는 우리들의 행위를 편히 운동이라 칭한다면 몇 가지 조언할 게 있다. 첫째, 수련은 동작이 아니라 타이밍이라는 것이다. 간단한 스트레칭조차도 내 몸이 필요한 그 순간에 해야 효과와 의미가 배가 된다. 모아서 특정 장소에 가 일주일에 한 번 하고 마는 운동 방식은 피하라 권하고 싶다. 의자와 소파에서 자주 일어나 조금이라도 자주 움직여서 굳은 몸을 그때그때 풀어야 한다. 오늘의 운동과 다이어트는 오늘 해야 하고 내일의 것은 내일 해야 한다. 둘째, 운동을 가르치는 어딘가에 가서 배움을 청할 때 평생 기억해야 할 핵심적인 가르침은 첫날 배운다는 것이다. 복잡한 동작은 경기나 시연에서 필요한 것이다. 태권도의 기마 자세와 정권 지르기, 태극권의 마보와 참장공, 검도의 바로 앉고 바로 서는 자세가 그것이다. 검도를 예로 들어보자. 검도의 요체는 똑바로 서서 칼을 똑바로 들어 똑바로 내려치는 것이다. 이게 전부다. 그러나 이를 배우는 데는 평생이 걸린다.
왜냐하면 어떤 긴박하고 위급한 순간에도 흐트러짐 없이 곧게 서서 바른 칼질을 하자면 생사를 초월한 부동심의 경지와 숱한 반복이 요구되기 때문이다. 방법은 하나뿐이다. 훈련과 훈련과 훈련이다. 복잡한 기술에 연연하거나 초조해하다 제풀에 꺾이면 이루지 못한다. 기초가 궁극에 이르면 그것이 절대의 경지임을 믿어도 좋다. 걷기라는 본능적이고 따로 배울 필요조차 없는 동작이 우리 일생 최고의 보배인 것도 그런 맥락일 거다. 걷고 뛰고 움직이시길. 우리는 살아있지 않은가 말이다. 움직여야 살아있는 존재임이 드러난다. 살아있음이 드러나면 삶의 의미도 뚜렷해진다. 그렇게 예술이 된다. 우분투는 아프리카 남부 지역에서 사용되는 반투어에서 나온 단어다. 우분투에는 for you의 뜻도 담겨 있다. 또 공감을 의미하기도 하고 함께 고통을 겪다, 고통 가운데서도 인간의 유대감을 나눈다는 뜻도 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흑역사인 백인 정부의 아파르트헤이트에 맞서 꿋꿋하게 남아공 흑인들의 정신적 지주가 됐던 남아공 성공회 데스몬드 투투 주교는 우분투의 뜻을 이렇게 풀어준다. 우분투 정신을 갖춘 사람은 마음이 열려있고 다른 사람을 기꺼이 도우며 다른 사람의 생각을 인정할 줄 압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이 뛰어나고 유능하다고 해서 위기의식을 느끼지도 않습니다. 그것은 자신이 더 큰 우리에 속한 한 사람일 뿐이며 다른 사람이 굴욕을 당하거나 홀대를 받을 때 자기도 마찬가지로 그런 일을 당하는 것과 같다는 걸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걸 깨닫고 있기에 우분투 정신을 갖춘 사람은 굳건한 자기 확신을 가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투투 주교는 우분투의 핵심을 인간은 혼자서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라고 정의하면서 우리가 서로 얽혀있는 존재임을 강조한다.
내가 나일 때 나는 너이다. 당신이 있으니 제가 있습니다. 사람이 사람인 것은 사람을 통해서다. 우분투의 실천적 의미는 예화로 설명하면 더 뚜렷해진다. 가장 널리 알려진 이야기는 아프리카 아이들의 게임 이야기다. 어느 인류학자가 아프리카 부족의 삶에 대해 연구를 하던 중 아이들을 모아놓고 게임 하나를 제안한다. 멀찌감치 과일 바구니를 매달아 놓고 아이들에게 경주를 요청한 것이다. 바구니가 있는 곳에 가장 먼저 도착한 아이에게는 과일을 모두 주겠다고 약속했다. 죽어라 달릴 거라는 학자의 예상과 달리 아이들은 손을 잡고 함께 달리거나 달리다가 친구를 기다렸다. 그리고 나란히 도착해 과일 바구니를 가운데 놓고 둘러앉아 맛나게 나눠 먹었다. 왜 손을 잡고 달리느냐고 묻자 아이들은 당연하다는 듯 한 목소리로 대답했는데 그것이 우분투였다. 그리고는 되물었다. 나머지 아이들이 슬픈데 어떻게 나만 기분이 좋을 수가 있는 거죠? 우리나라의 전래 우화 토끼와 거북이를 우분투 정신으로 뒤집어 읽은 신영복 선생이 떠오른다. 잠자는 토끼도 잘못이지만 발소리 죽이고 몰래 지나가는 거북이도 떳떳하지 못합니다. 토끼를 깨워 함께 가야 합니다. 우분투는 아무도 뒤처져 낙오하지 않고 누구도 패배자로 남지 않고 어느 한 사람 목마르고 굶주린 채 버려지지 않는 사회를 지향한다.